안녕하십니까. 고양시 백석동에서 조기성 약국을 운영하고 있는 조기성 약사입니다. 제가 지난 35년 정도 약국을 운영을 하고 약국에 근무를 하면서 약사로서의 어떤 보람도 있었지만 부족함과 또 한계점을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약이라는 것은 물질입니다. 물질을 통해서 사람의 그 생명에 다가가는 좀 간접적인 방향을 갖고 있는 것이 약사의 그 한계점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이 생명과학이라는 입장에서 보면 의료인, 즉 의사나 한의사들은 직접적으로 생명과학에 다가갈 수 있는 직업인데, 그에 반해서 약사들은 약이라는 물질을 통해서 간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죠. 거기에 대한 한계에 대해서 좀 생각을 많이 해봤고요. 다음으로는 약국에 근무하면서 현대의학에서 오는 또 한계점을 생각을 해보게 되었는데요. 우리가 약국에서 보면 처방전을 수용을 하죠. 처방전을 수용을 하면서 우리가 치료제라는 약을 환자분들에게 전달을 해드립니다. 물론 전부는 아니지만 특히 만성질환의 치료제에 있어서 치료제라고 하는 것은 병을 낫게 하는 그러한 약이죠. 그런데 저희가 약을 전해드리고 또 복약 지도를 하고 있는 그 치료제라고 하는 것은 사실 병을 완전히 낫게 하는 그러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현대 질환으로 보고 있는 고혈압 치료제, 당뇨 치료제, 고지혈증 치료제, 갑상선 치료제, 이러한 것들은 병을 낫게 하기보다는 현재의 상태를 좀 유지하거나 또는 오히려 나이를 들어가면서 병이 더 악화될 수 있는 그러한 요인을 갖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처방전을 고혈압이 있어서 처음에 고혈압약을 처방을 받아서 먹게 되면 보통 처음에는 한 알 내지 두 알 이렇게 되었던 약들이 수년이 지나면서 그 고혈압약에 대한 부작용들을 또 없애는 약, 고혈압약을 먹음으로 인해서 생기는 내성, 이런 것들을 없애기 위해서 점차 점차 알약의 수가 늘어납니다. 그렇게 알약의 수가 늘어난다고 하는 것은 그 약들이 치료제로 다가가기보다는 현재의 상태를 유지하는 정도의 그러한 수준에 있는 것이 지금 치료제라고 저희가 드리고 있는 약인 것이 현실입니다. 이러한 면에서 제가 두 가지 말씀드렸죠. 첫 번째, 약은 어떤 물질이다. 두 번째는 현대의학이 갖고 있는 치료제에 대한 개념을 생각을 해볼 때 이것은 분명히 한계점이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면 좀 더 생명과학에 다가갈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그러한 사고 속에서 제가 생각한 것이 음식요법, 생활요법, 건강요법 등을 통해서 그 사람 생명과학에 좀 다가갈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유형을 또 체질에 따라서 6개, 6개로 분류하고 있는 중의학이라는 학문을 다가가게 됐습니다. 중의학이라고 하는 것은 중국에서 과거 수천 년 동안 내려온 의학을 바탕으로 경험학이죠. 경험을 바탕으로 사람의 체질을 6개로 분류해 놓은 방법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유행하고 있는 사상체질이나 팔상체질, 또 16상체질 이런 것과는 조금 별개이지만 제가 볼 때는 이렇게 6개 체질로 분류하는 것이 어떠한 체질 분류법보다 정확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선 그 사람의 체질을 전체적으로 양인과 음인으로 분류를 해서 3개 체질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3개 체질씩. 우리나라에서 유행하고 있는 사상 체질에서 나오는 그 단어들과 조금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편의상 A형, B형, C형, D형, E형, F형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인에 대해서 3개 체질, 또 음에 대해서 3개 체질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체질 분류법에 따라서 각자의 그 성향과 가치관들이 나올 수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건강요법, 또 생활요법들을 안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들은 사실 계절과 재배되는 환경에 따라서 그 음식이 갖고 있는 고유의 성향을 띠고 있습니다. 그 고유의 성질을 저희가 또 체질에 따라서 분류해서 먹을 수 있다면 일반 생활 속에서 그러한 분류법과 섭취하는 음식들이 건강에 많은 도움을 주고 또 기대 수명이 늘어나고 있는 현대에 있어서 건강 유지에 또 만성병 치료에 도움이 많이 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러한 분류법에 따라서 제가 공부를 하고 또 배워나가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질환을 치료할 수 있는 또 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들을 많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함께 배워나가고 공부하는 자리들을 마련하고자 제가 6개 체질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는 그리고 배워나가는 과정들을 밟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